모세가 들려준 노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성경을 읽다가 이 구절은 좀 내가 외우고 싶다, 암송하고 싶다, 그런 구절들이 있습니다. 너무 좋아서요. 근데 암송하는 게 쉽나요? 저는 이 세상에서 성구를 암송하는 것이 제일 쉬웠다고 말하는 사람을 본 일이 없습니다. 예. 그 옛날에 교회에서 수련회 같은 거 가면 밥 그냥 안 줘요. 성구를 외워야 줘요. 나 혼자만 외운다고 안 줘요. 우리 조 다 외워야 돼. 그러면 그 조에 꼭 한 명 이상은 못 외워요. 어떻게 해도 못 외워요. 난 배고파 뒤지겠는데 못 외워요. 진짜 못 외워요. 그래가지고 막 거의 고문을 당하듯이 너무 힘들어요. 그분은 성구를 외우는 게. 그런데 성구를 외울 때 노래로 바꿔서 이렇게 하면 또 그게 조금은 나아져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하, 열왕기 상하, 역대상하. <laughs> 벌써 역대상하까지 갔잖아요. 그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렇게 하면 또 성구가 또 외워진단 말이에요. 그렇게 외우라고 해도 못 외우던 분들도 노래를 부르면, 노래로 이렇게 지어서 보면 이렇게 좀 그런 대로 하는 것 같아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신명기 32장이 우리가 그냥 글로만 쭉 읽었으니까 몰랐는데 이게 32장 전체가 모세의 노래예요. 모세의 노래. 몇 절이죠? 44절, 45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44절, 45절 시작. 모세와 눈의 아들 호세아가 와서 이 노래의 모든 말씀을 백성에게 말하여 들리니라. 모세가 이 모든 말씀을 온 이스라엘에게 말하기를 마치고.
자, 그러면 이 신명기 32장 전체 이 모세의 노래 핵심, 이 노래의 핵심이 뭐냐? 하나님을 절대로 잊어버리지 말아라. 그거예요. 이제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될 건데 절대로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안 된다. 하나님을 잊어버릴 수 있는 가능성이 농후해지는 때가 언제냐? 이스라엘이 가난하고 궁핍하고 이럴 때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광야를 지나고 이럴 때는 하나님이 더 생생하게 느껴져요. 광야를 지날 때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있고 만나가 있고. 이스라엘이 언제 하나님을 잊어버리느냐? 이제 정착을 하고 농사를 짓고 수확을 하고 곳간에 채워지고 이제 물질이 조금 여유가 있게 되고, 어제 표현에 의하면 기름지고 배부르고 살찌고 윤택하고 이렇게 됐을 때 하나님을 잊어버려요. 정말 몸이 아프고 삶이 고단하고 그랬을 때는 막 하나님 하나님. 근데 이제는 형편이 좀 나아지니까 하나님을 별로 안 찾아요. 하나님 잊어버리는 거죠. 오늘 본문이 시작되는 34절 우리 한번 읽어보죠. 시작. 이것이 내게 쌓여 있고 내 곳간에 봉하여 있지 아니한가. 이게 이스라엘이 하는 고백이에요. 이스라엘이 농사 짓고 수확하고 자기 창고에 다 그 곡물을 집어넣어놓고 내 곳간이 다 쌓여 있다. 이 곳간이 비어 있는 게 아니라 이 곳간에 이것이 내게 쌓여 있고 내 곳간에 봉하여 있지 아니한가. 이 곳간이 가득가득 지금 차 있는 거죠. 곳간이 비어 있지 않고. 바로 그때 하나님을 잊어버릴까 걱정스럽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이 하나님보다 곳간을 의지하고 하나님보다 이 곳간을 더 의지하려고 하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냐면 이제 이 곳간을 흔들어요. 자, 35절입니다. 35절 시작. 그들이 실족할 그때 내가 보복하리라. 그들의 환난 날이 가까우니 그들에게 닥칠 그 일이 속히 오리로다. 배부르고 살찌고 또 비대하고 윤택하고 기름지고 그러다가 이제 하나님 잊어버렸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시는 방법 중에 하나가 그들의 이 곳간을 흔들어요. 그래서 그들의 포도나무는 다 상하게 만드시고 그들의 밭은 그야말로 쑥대밭이 되게 하시고 황무하게 하시고 흔들어요.
텅텅 비게 하시고, 그 일을 통해서 이제 이스라엘이 다시 깨닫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내가 의지할 건 곳간이 아니구나. 내가 의지할 건 하나님밖에 없구나. 이제 이게 결론이 되게 만드신다 이 말입니다. 자, 39절 말씀 시작. 이제는 나 곧 내가 그인 줄 알라. 나 외에는 신이 없도다. 나는 죽이기도 하며 살리기도 하며 상하게도 하며 낫게도 하나니 내 손에서 능히 빼앗을 자가 없도다. 오순절날 다락방에 성령이 임했잖아요. 베드로가 설교하니까 막 3,000명이 회개하고 5,000명이 회개하고 막 세례받고 막 교회가 막 날로 날로 부흥하고 성장하고 교회가 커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무슨 일이 일어나죠? 말하자면 이 곳간에 사람들이 채워지는 거 아닙니까? 그러다가 이 사도행전 6장에 가니까 문제가 땅 터지죠. 바로 헬라파 유대인들, 히브리파 유대인들 사이에서 분열이, 갈등이 일어나는 거죠. 이 갈등이 왜 일어나요? 과부 구제하는 일 때문에 일어나요? 사역 때문에 일어나요? 아니요. 사도들은 그렇게 보지 않았어요. 이 히브리파와 헬라파 사이의 이 갈등, 이 분열을 사도들은 어떻게 해석을 했냐면 우리가 말씀과 기도를 하지 않았다, 이렇게 봤어요. 자, 2절 말씀 한번 읽어보죠. 시작. 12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우리는 이 과부 구제하는 일을 하다가 이 헬라파 유대인들이 히브리파 유대인을 원망했기 때문에 이 과부 구제하는 구조, 과부를 구제하는 시스템, 과부를 구조하는 어떤 그런 룰, 규칙 이런 걸 자꾸 손대려고 하거든요. 조직이나 시스템이나 인사나. 그런데 사도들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이 문제가 생긴 근본적인 원인은 우리가 뭘 제쳐놔 버렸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놔 버렸어요. 왜 그랬을까요? 이제 너무 바빴던 거죠. 말씀을 제쳐놓을 수밖에 없도록 너무 바빴던 거예요. 사람이 3,000명, 5,000명, 정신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과부 구제해야 되지. 이 과부 구제한다는 것은 하나를 이야기하는 거고 얼마나 많은 사역들이 있었겠냐고요.
자, 그래서 3절 4절 또 이런 말씀을 하죠. 시작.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교회가 이제 말하자면 교세가 커져요. 교세가 커지고 그러면 당연히 재정도 커지겠죠. 행사도 많아지겠죠. 사역도 많아지겠죠. 지금 저희 교회도 야유회 가죠. 또 전교인 체육대회 해야 되죠. 또 항존직 임직 선거 해야 되죠. 또 그러다 보면 상반기 다 가버려요. 점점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일이 많아지고 또 곳간에 재물도 괜찮게 채워지고 하다 보니까 뭐예요? 말씀과 기도를 제쳐놔 버려요. 하나님을 잊어버려요. 그러니 하나님이 교회를 흔드신 겁니다. 곳간을 흔들듯이 히브리파 유대인과 헬라파 유대인을 흔들어 버리는 거죠. 갈등이 일어나는, 분열이 일어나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죽이시려고 흔드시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흔드신 까닭은 각성하라는 거예요. 깨어라, 기도해라, 기도할 시간이다, 말씀 볼 시간이다. 말씀과 기도를 제쳐두지 말고 그 우선순위를 잃어버리지 말고, 그거예요. 안 그러면 기도 안 하니까, 안 그러면 말씀 앞에 안 나가니까. 그래서 흔드시는 겁니다. 자, 하나가 더 있어요. 오늘 본문의 후반부에 보면 모세의 마지막 모습이 나와요. 이 모세가 그동안 얼마나 고생했어요? 혼자서 200만 명이 넘는 이스라엘을 이끌고 이 척박한 이 광야를 지나서 애굽에서 가나안 땅까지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걸으면서 이 가나안 목전까지 지금 온 겁니다. 신명기 모압 평야, 모압 평야 바로 지나면 이제 가나안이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모세에게 뭐라 그러냐면, 너는 이 모압 땅에서 바라만 보고 넌 들어가지 못한다, 가나안 땅에. 모세도 가고 싶죠. 근데 모세가 가고 싶다고 기도를 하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너는 그거 가지고 기도하지 말라 그래요. 너는 못 들어간다. 이유가 뭔가? 이 므리바 물가 시험 사건. 무슨 말이냐면 이 므리바, 이 가데스라는 곳에서 이스라엘의 물이 또 다 떨어져요. 그러니까 또 하나님을 원망하죠. 물 떨어지니까 물 마시고 싶다고. 그렇게 하나님이 그동안 목마를 때마다 반석에서 물을 내주셨고 또 배고플 때마다 만나를 주셨고, 근데도 이 백성은 여전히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고 또 뭐가 없다고 불평하고 또 뭐가 없다고 불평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자 이 모세가 혈기가 올라옵니다. 혈기가 순간적으로.
그래가지고 반석을 두 번을 내리쳐요. 하나님께서 그때 모세에게 하신 말씀이 반석을 쳐라라고 말하지 않고 너는 반석을 향하여 말하라, 명령하라 라고 하셨거든요. 그러면 모세는 반석으로 칠 게 아니라 너 반석은 물을 내라, 물을 낼지어다, 그렇게만 하면 됐었어요. 그런데 화가 워낙 많이 나니까 이 반석에다가 이 지팡이를 두 번을 내리칩니다. 근데 그 혈기, 그 분냄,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너는 이스라엘 전체 앞에서 나의 영광을 드러내지 않았다. 그래서 너는 앞으로 못 간다. 자, 오늘 본문 51절, 52절입니다. 같이 읽어보시죠. 시작. 이는 너희가 신광야 가데스의 므리바 물가에서 이스라엘 자손 중 내게 범죄하여 내 거룩함을
이는 너희가 신 광야 가데스의 므리바 물가에서 이스라엘 자손 중 내게 범죄하여 내 거룩함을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나타내지 아니한 까닭이라. 네가 비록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땅을 맞은편에서 바라보기는 하려니와 그리로 들어가지는 못하리라 하시니라.
맞은편에서 바라보기는 하려니와 그리로 들어가지는 못하리라 하시니라. 지금 누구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모세요. 여러분, 모세가 어디 보통 사람입니까? 성경에 모세 이후에는 모세만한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했어요. 바다를 가른 사람 아닙니까? 하늘에서 음식이 떨어지고 반석에서 물을 내고 아말렉이 쳐들어와도 모세가 손들고 기도하면 이겨버리고 불뱀이 물려서도 낫게 하고 물이 써서 못 먹게 하면 또 물을 고쳐버리고, 이런 모세 아닙니까? 그렇게 능력이 많고 기사와 표적이 나타나고 권능이 있고 막 강력한 리더십을 가지고 있고, 그런 모세도 가나안에 못 들어가요. 이유가 뭔가 봤더니 이스라엘 자손 중 내게 범죄하여. 지금 모세는 노래를 지었어요. 32장 노래를 만들고 여호수아와 같이 노래를 불렀어요. 그 노래의 핵심은 뭐냐면 절대로 절대로 하나님을 잊지 마라. 배부르고 등 따스울 때 하나님 잊지 마라. 하나님이 너희에게 모든 것을 넉넉하게 하실 때, 사방의 원수들로부터 너희를 지키고 너희가 평안할 때, 너희 곳간에 재물이 채워질 때 절대로 하나님 잊지 마라. 하나님 잊지 마라. 그런데 모세가 지은 이 노래의 하이라이트가 뭐냐면 정작 이 모세 자신이 가나안에 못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이스라엘에게는 노래라는 것도 참 인상이 많이 남지만 이제 이 모세하고 헤어지는 것 아닙니까? 모세는 더 이상 못 들어가요. 여호수아를 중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모세는 저 산 위에서 손만 흔들어요. 200만 명이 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난 40년 동안 아버지요 정말 그렇게 의지했던 모세와 헤어질 때 저는 적잖은 사람들이 울었을 것 같아요. 아쉬워서, 서운해서, 함께하지 못해서, 우리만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모세는 못 들어가니까. 근데 그게 교훈이 돼요. 그게 남아요. 어떤 게 남냐면, 아, 나도 범죄하면 저렇게 되겠구나. 우리 모세, 우리의 영원한 지도자, 우리의 위대한 지도자 모세도 노래를 만들어서 줬지만 그 노래보다 더 선명하게 이스라엘에게 남는 마지막 각인은 뭐냐면, 나도 하나님 앞에 까딱 잘못하면 가나안 땅 못 들어가겠구나. 이것이 영원한 교훈이 되는 거예요. 너는 못 들어간다. 우리 로마서 15장 4절을 같이 읽을까요? 시작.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무엇이든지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무엇이든지 이전에 기록된 바, 성경에 기록된 바. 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성경을 주셨나? 하나님이 왜 이렇게 다 기록을 해가지고 우리에게 이 성경책을 주셨나 봤더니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됐다. 우리의 교훈, 우리에게 교훈을 주기 위해서. 어떤 교훈이요? 모세를 보십시오. 모세가 하나님을 위해서 한 일을 생각해 보세요. 모세가 하나님께 드린 헌신을 생각해 보세요. 모세가 하나님께 드린 물질, 시간, 정력, 에너지, 헌신, 기도, 경건, 충성. 모세는 성막까지 지어드렸어요. 하나님을 위해서 성막까지 지어준 사람. 그런데도 하나님이 모세는 너 못 들어가. 네가 아무리 많은 사람을 살리고, 네가 아무리 위대한 사역을 하고, 네가 아무리 이 땅에 길이 길이 남는 나의 집을 지었다 해도 너는 못 들어가. 너는 못 들어가.
이 교훈. 그래서 우리에게 주셨다. 그래서 노래도 기억이 남지만 모세가 결국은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는 이 마지막 모습이 이스라엘에게는 너무나 선명한 것이죠. 그래서 모세의 임종을 본 사람이 없습니다. 여호수아도 모세가 어떻게 돌아가셨는지 몰라요. 모세가 살아있을 때 이스라엘하고 헤어졌기 때문에 느보산 어딘가에 모세가 있을 것이다. 그래서 다큐멘터리 하시는 분들이 막 모세의 무덤을 막 찾잖아요. 근데 성경에 어디에도 모세가 어디에 장사됐는지 묻혔는지 아무도 몰라요. 모세의 임종을 아시는 분은 하나님 아버지밖에 없습니다. 이게 교훈이에요. 교훈. 곳간이 흔들리기 전에 하나님을 기억해라. 교회가 꼭 히브리파와 헬라파로 나뉘어서 흔들려야 그제야 말씀의 자리, 기도의 자리 허겁지겁 찾지 말고 그 전에 이미 성경에 기록된 내용들을 가지고 교훈을 받아서 아, 나도 까딱하면 곳간이 텅텅 비겠구나. 아, 나도 까딱하면 교회가 흔들리겠구나. 아, 나도 까딱하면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겠구나. 이 교훈을 삼아서 우리 하나님 절대 잊어버리지 말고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하고 순간순간 동행하고 우리 하나님과 상의하고 하나님께 여쭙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또 받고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신 뜻대로 결정을 하고 그렇게 우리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이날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모세가 우리에게 노래를 지어서 가르쳐주고 또 모세 자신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않는 모습을 통해서 또 우리에게 교훈을 줍니다. 오 아버지, 우리가 이것을 마음으로 받고 영으로 받고 두렵고 떨림으로 받고 하나님 오늘 이 하루도 절대로 우리 하나님 망각해버리지 말고 항상 우리 하나님을 생각하고 우리 하나님을 따라가고 우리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은 나의 목자, 나는 그분의 어린 양이오니 절대로 목자의 음성을 하나님 내가 제쳐두지 말고 목자의 음성을 따라가는 어린 양으로서의 신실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